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서양화 읽는 법 중에 바니타스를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그려놓은 그림이 뜻밖에도 인생 무상을 강조하려는 그림이었다. 그리고 그 유래는 성서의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인생은 풀과 같고 그 모든 인생의 영광이 풀 위의 꽃과 같다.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나 여기서 유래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정물화가 이번에는 꽃이 없고 어, 먹을 것이 가득한 그림을 그려놨군요. 뭘 그렸나 볼까요? 야, 대충 보면 여기 보리 이삭이 있고 귤이 있고, 귤은 그 당시 굉장히 비싼 거였습니다. 굴, 예, 굴이 있고 아주 뭐 영양덩어리죠. 맛있죠. 이 빵을 뜯어먹다 말았군요. 어, 귤도 예, 먹다가 말 남겼습니다. 석류도 어, 쪼개가지고 좀 조금 뜯어먹다 말았군요. 그 다음에 과일 접시, 이게, 이게 배가 높은 이게 이제 과일 접시인데 이 과일 접시가 넘어져 있군요. 여기는 포도주 잔인데 가블렛 포도주 잔에 포도주가 사실 여기쯤 따랐을 거예요. 반쯤 먹다가 남겼군요. 이 속에도 틀림없이 뭐 그런 정도겠죠. 여기는 긴 포도주 잔인데 이것도 반쯤 먹다 만 것 같습니다. 그럼 식사를 하다가 잠깐 자리를 비운 걸까요? 아니면 식사를 마쳤는데 이 모양일까요? 예, 식사를 마쳤는데 이렇게 난잡한 예, 식탁의 모양을, 식사 후에 난잡한 모양을 그린 거죠. 예, 이 그림이 뭘 뜻할까요? 제 생각에는 이 그림이 천육백칠십 년에 그린 건데 네덜란드판 요즘 말로 flex를 나타낸 것 같습니다. 있는 척 한 겁니다. 있는 척 하는 예, 이런 장면을 그림으로 그렸는데 그림 목적이 뭘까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걸 나타내기 위해서 그렸을까요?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않냐? 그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그린 거겠죠. 그러면 이 그림도 과일 그림인데 같은 뜻이겠느냐? 역시 과일이 가득 차 있는데, 그러나 이런 그림은 아주 얌전하게 정성스럽게 질서 있게 그렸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그림은 신의 은총을 나타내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겨우 내내 말라 비틀어졌던 가지에서 그 딱딱한 걸 뚫고 싹이 나오고 꽃이 나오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열매가 열리고, 또 열매도 얼마나 맛있는 열매가, 보기에도 얼마나 아름다운 열매가 달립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정말 기적이고, 하나하나 자연 모든 게 기적이고, 그런 것을 신의 은총이다 이렇게 돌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당시 예, 종교적인 그런 마음이었겠죠. 그런 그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물화는 정물화지만 예, 정물화에도 그 읽는 방법이 내용이 다른 것들이 있는 거죠. 자, 여기도 예, 띄어먹다만 포도, 반도 못 마신 포도주, 예, 그리고 그 비싼 귤 껍질 벗겨서 조금 먹다 말았군요. 예, 빵도 뜯어먹다 말았습니다. 식탁에 냅킨이 거의 벗겨지고 있고, 예, 아슬아슬 접시도 아슬아슬, 나이프도 아슬아슬하게 걸려 있습니다. 예, 이 위태위태한 이런 장면들, 이거 매우 바람직하고 멋있는 장면이다, 이런 걸 나타내는 게 아니죠. 역시 다른 그림, 이번에는 예, 먹다만 굴접시군요. 굴은 아주 썩기 쉬운 것의 대명사입니다. 맛있지만 그만큼 영양이 있기 때문에 세균에게도 좋죠. 그래서 세균이 얼른 번식하니까 금방 변질돼 버리죠. 영원하지 않은 거군요. 깨지기 쉬운 유리병 컵 금방 깨졌네요. 영원하지 않은 겁니다. 예, 포도주 예, 반쯤 먹다 말았군요. 과일 접시가 넘어졌군요. 맞은편에서 마시던 사람도 마시다 그냥 넘어뜨렸군요. 네, 마시다 말았군요. 그 비싼 귤도 조금 떼어 먹고 말았군요. 그러니까 식탁에 은접시가 그저 굴러 떨어질 듯 아슬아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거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것을 강조하기 위한 그림이 틀림없죠. 자, 이 그림에는 조금 다르군요. 예, 마실 만큼 막 따라 놓은 포도주 잔, 예, 갓 구워낸 빵이죠. 아직 손대지 않았습니다. 뜯어먹은 빵이 아닙니다. 악기와 악보, 이건 엎어놓은 악기니까 이미 연주가 끝났든지 여흥이 끝났든지 그랬겠죠. 돈주머니, 트럼프, 예, 놀라 마른 것 같아요. 체스판, 예, 체스판 도구를 담는 상자군요. 여기에 깨지기 쉬운 유리병, 거기에 꽂힌 꽃, 여기에 팔각형 난 것은 예, 뭔가요? 음, 거울입니다. 거울은 허상입니다. 그렇죠. 거울은 진짜처럼 보이지만 좌우가 바뀐 실제 존재할 수 없는 예, 얼, 예, 얼굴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거울은 실제 같지만 실은 있을 수 없는 거, 허상입니다.
예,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 빵은 예수의 살, 예, 세례의 의미죠. 예, 이 잔은 예, 나의 피요, 이 빵은 나의 살이다. 이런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 세례식을 베풀죠. 악기와 악보는 찰나적인 즐거움입니다. 즐거움을 주지만 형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말죠. 예, 이런 거 모두 영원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이 그림을, 이런 단어들을 엮어서 읽는다면 모든 세상의 것은 헛된 것, 예수의 피와 살로 구원을 얻으라, 이런 메시지를 예, 담고 있는 그림이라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역시 악기가 있고 칼, 검이 있군요. 근데 여기 거울이 있고 거울 속에 해골이 있는데 해골은 어, 여기에 네모진 구멍이 뚫려 있는 천두술을 받은 두개골이군요. 예. 영혼이 완전히 빠져나간 두개골이라 이런 뜻이죠. 예. 죽으면 물론 영혼이 없어지지만 예, 영혼이 두개골에 있다고 생각하던 그 시절에 예, 두통 치료를 위해서 천두술이라는 의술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 것과 관련해서 영혼마저 빠져나갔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한 거겠죠. 헛된 것, 헛된 예, 사람인 것을 의미하죠. 깃털 펜, 지식을 의미하겠죠. 여기 책, 지식을 의미하겠죠. 주사위, 예, 인간들이 바라는 이런 요행, 뭐 이런 걸 뜻하겠죠. 넘어진 컵에 또 반쯤 먹다만 오렌지가 있고, 예, 튤립이 꽂혀 있습니다. 여기엔 촛불이 있고 꺾어둔 놓은 꽃이 있고, 예, 깨져버린 예, 호두, 예, 먹다가 버린 거예요. 먹으려다가 예, 함부로 한 거죠. 예, 그런 마음, 이런 거 모두 헛된 거다라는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럼 여기 불은 왜 그렸을까요? 촛불은 분명히 어떤 구원, 예, 구원을 찾으라, 향하라, 뭐 그런 의미를 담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가진 예, 보화를 수북이 쌓아놓은 이런 보물 창고와 같은 이런 장면을 그린 거, 이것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살아라, 그런 뜻이기보다는 여기 보면 두개골이 월계관을 쓰고 있군요. 월계관을 쓴 두개골, 무슨 의미가 있나요? 다 헛된 거라 이 말이죠. 더구나 그 귀족들이 높이 올라가서 손을 흔드는 이 발코니 위에 예, 월계관 쓴 두개골, 참 의미가 없는 거죠. 알프스에 갔더니 관광상품점에서 책 위에다가 두개골이 있는 어, 이런 물건을 만들어 놨어요. 제가 사서 초등학생, 중학생들에게 보여주고, 나 이런 걸 샀는데 이게 무슨 뜻 같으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다 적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은 죽어도 지식은 남는다. 지식은 죽음과 함께 사라진다. 전혀 반대죠. 책 속의 지식은 헛된 것이다. 모든 인간은 죽지만 지식을 남긴다. 지식을 많이 쌓고 죽은 사람은 때깔도 좋다. 뭐 이런 별 얘기를 다 써놨어요. 자, 초등학생도 뭔가를 보면 거기서 의미를 찾아내려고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림 속에 의미를 담고 그런 그림을 보고 우리는 의미를 찾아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은 그냥 무심히 보는 그림이 아니라 그림 속에서 의미를 찾아내도록, 의미를 찾아낸다는 말은 의미를 말로 만든다 그 말이기 때문에 읽는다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그래서 서양 그림을 읽는 법이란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그림에는 아직까지 나왔던 모든 것들이 다 집적되어 있습니다. 튤립꽃이 있죠. 풋꽃이 있죠. 백합이 있고 장미가 있고 나리꽃도 있고 그 밖에 계절이 다른 여러 꽃들이 한데 있습니다. 꽃을 나타내기 위한 거죠. 유리병, 예, 꽂아놨군요. 깨지기 쉬운 것을 나타냅니다. 파이프 담뱃불, 곧 꺼져버릴 불입니다. 예, 영원한 불이 아니죠. 예, 여기 껍질 벗겨서 조금만 떼어 먹고만 귤, 예, 헛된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곧 굴러 떨어질 화도, 예, 또 예, 여기 금화, 예, 잉크, 깃털펜, 그리고 악기와 악보, 찰나적으로 우리를 즐겁게 하고 사라지는 것. 여기에 있는 책은 세상의 교양과 지식, 그 위에 두개골, 죽음, 죽음과 함께 사라지는 헛된 것들이죠. 그런데 여기에 웬 비누방울을 그려놨지요. 비누방울. 그때는 사람을 비누 거품 같은 인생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호모불라 이렇게 우리 동양에서도 같은 개념이 있었죠. 무상하다 그 말이죠. 예. 조로 같은 인생, 아침 풀잎에 맺힌 이슬 같은 인생, 초로 인생, 조로 인생 같은 말이죠. 이런 같은 개념을 갖고 있었는데 서양에서는 이걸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비누 거품이 있는 모습으로 나타냈고, 우리는 이런 그림을 라틴어로 바니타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니타스. 예. 그러니까 이런 그림들은 정물화지만 그 목적이 인생 무상을 일깨우려는 내용을 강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물화는 정물화이지만 그냥 야 멋있다 이렇게 봐서는 안 되는 그림인 거죠.
그런데 백오십 년 전부터 정물을 그리는데 다른 양식으로 그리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아, 세잔라든가 또는 르누아르라든가 이렇게 우리가 지금 말하는 근대 미술가 이런 분들은 정물을 그렸지만 이 정물이 바니타스를 나타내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그린 것이 아닙니다. 이런 주제를 그리되 식탁의 풍경을 그렸지만 이 화면을 아름답게 나타내기 위해서 그린 겁니다. 어머, 저게 뭐가 아름다워? 이렇게 느낄 분도 있겠지만 이분들은 각자 자기들의 아름다움을, 자기가 느끼는 아름다움을 순수하게 추구해서 그렸기 때문에 이런 그림을 순수예술, 예, 목적이 없는, 예, 목적이 없는 순수한 동기에서 그린 그림이라고 미술사가들이 평가하고 그런 그림을 근대미술로 보게 된 거고, 지금도 그런 그림은 지금의 여러 화가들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도 근대미술을 사조 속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현대에 살고 있고 현대 여러 그림을 보고 있지만, 예, 그래서 이런 그림은 정물화는 정물화지만 그냥 정물화 하면 이전에 진짜 정물화와 혼동되기 때문에 근대 정물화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근대 정물화입니다. 예, 오늘은 전번 시간에 이어서 서양화 읽는 법 소개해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